네, healthsubin입니다. 오늘 지금은 새벽 여섯 시 반이고요. 지금 이제 오늘 바티칸 반일 투어를 신청했고, 그래서 지금 모닝똥도 못 싸고 바로 나와서 아, 너무 찝찝합니다. 지금 약속 장소에 도착을 했는데 한국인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오랜만에 한국말 들으니까 좋네. 좋은데 영상 찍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고장이 나버렸습니다. 지금 잠깐 투어 중간에 휴식 시간이고요. 모닝똥 못 싸신 분들은 여기 바티칸의 화장실 여기 되게 좋거든요. 되게 좋으니까 여기 화장실 와서 싸세요. 모닝똥 싸서 아주 개운합니다. 투어를 들으면서 같이 영상도 찍고 싶은데 투어 할 동안은 영상을 안 찍을게요. 네, 다른 분들도 피해 갈 것 같기도 하고 저도 투어를 못 찍을 것 같고 이래서 지금까지 투어한 걸로 봤을 때는 너무 만족입니다. 진짜 너무 개재밌어 진짜. 이게 단순히 바티칸에 대해서 뿐만이 아니라 서양 미술사에 대해서도 진짜 완벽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려주거든요. 물론 가이드를 누구, 누구, 누가 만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제가 보르게세 미술관 오디오 가이드 특, 투어 듣고 막 이런 입장으로서 아, 그 이래서 이런 거였구나. 아, 이래서, 아, 이래서 보르게세 미술관에서 이런 걸 다 연결이 돼요. 저는 지금 투어를 마쳤고요. 성 베드로 성당은 그냥 혼자 보, 보는 그런 거여서 혼자 보고 있습니다. 근데 와, 성 베드로 성당이 세계에서 가장 큰 성당이래요. 그리고 이 모든 게 다 이십사 케이 순금이랍니다. 와, 미쳤다. 여러분, 투어 후기는 좀 이따 말씀드릴 테니까 지금은 일단 성 베드로 성당 보여드릴게요. 교황의 제단입니다. 제단. 교황만 올라갈 수 있대요. 교황만. 와, 진짜 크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있잖아요. 요거 요게 스테인글라스가 아니라 대리석이래요. 대리석. 근데 이것도 베르니니가 만든 건데 대리석을 진짜 미리미리로 진짜 얇게 해가지고 빛을 통과시켜서 스테인글라스처럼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게 가까이서 보면 진짜 커요. 성당이 엄청 커가지고 이게 작아 보이는 거지 실제로 보면 이것도 진짜 큽니다. 이게 높이만 이십 미터래요. 높이만. 천주교는 저렇게 앞으로 가서 신부님이 주신 빵을 먹는 게 있거든요. 이거 보니까 제가 천주교거든요, 사실. 성당 안 간 지 한 칠 년 됐는데 보니까 저도 약간 성당 가고 싶어지는, 예, 예수님 죄송합니다. 지하에는 교황들의 이런 묘지가 있, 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성 베드로 성당이 되게 유명해지게 된 이유가 여기 그 제단, 아까 보여드린 그 교황의 제단 있잖아요. 그게 엄청 컸잖아요. 근데 큰 이유가 그 밑에 베드로가 묻혀 있다고 합니다. 베드로가 묻혀 있는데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베드로가 진짜 묻혀 있나 안 묻혀 있나 한번 교황의 허가를 받고 들어갔었대요. 밑에 들어가서. 근데 진짜로 실제로 그 밑- 거기에 베드로라고 써 있는 문구가 되게 많이 있었고, 그리고 유해를 유해가 하나 있길래 그거를 검사해봤는데 실제로 그 베드로가 죽었던 기원전 일 세기 때의 사람의 유골이 발견됐다고 해요. 근데 여기에 워낙 많은 그 그리스도교인들이 죽어 있어서 그게 베드로라는 확신을 못 갖지만 베드로라는 이름이 많이 쓰여 있다는 점과 일 세기 때에 베드로가 죽어 있다, 죽었었다는 점, 그런 점을 봤을 때 베드로의 확률이 되게 높다고 합니다. 성 베드로가 안에 잠들어 있습니다. 네, 아까 그 유리창으로 막혀져 있었잖아요. 그 막혀진 공간 안쪽이 이 밑에입니다. 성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 순교자. 올라가고 있는데 여러분 다 올라왔습니다. 아, 씨. 아, 미쳤다. 지금 다 올라왔는데 제가 여기 한 시간 기다렸거든요. 줄. 예쁘긴 한데 비 오는 날에는 흐린 날에는 절대 오지 마세요. 지금 햇빛이 좀 있어가지고 오늘 날이 좋아서 이쁜 거지 그게 아니라면. 아, 여러분 바로 내려가는 길인데 개 좁아요 진짜. 아, 씨. 솔직히 올라가는데 이쁘긴 한데 경치고 뭐고 배가 너무 고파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막 한 시간까지 줄 쓴 다음에 또 이렇게 계단 올라가고 한 시간까지 투자할 만큼 올 가치가 있냐? 라고 했을 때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가는 길 찍을게요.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여러분도 한번 체험해 보시라고. 진짜 개어지러워요. 이 길의 연속입니다. 네.
와, 이거 찍는 거 지금 제가 보고 있는데 와, 멀미 나네 진짜. 와, 씨. 어질어질합니다. 아, 어질어질. 근데 이제 또 내려가는 길인데 여러분도 어지러움 한번 체험해 보세요. 네. <laughs> 저밖에 없거든요. <laughs> 아 진짜. 아 괜히 왔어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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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저는 이렇게 한 시간 줄 기다려서 십 분 컷 냈고요. 여러분들은 괜히 줄 서서 들어가실 필요 없. 네, 전 비추천합니다. 네. 일단은 숙소 근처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배가 너무 고프고, 어, 제가 그리고 이제 바티칸 후기를 말씀드리면 바티칸은 투어 필수입니다. 절대로 혼자서 볼 수 있는 스케일이 아니고 투어로 무조건 들으셔, 들으셔야 되고요. 투어비가 비싸요. 한 오만 원 정도 되는데 전 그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투어해주신 투어 가이드분이 되게 좋으신 분이었어요. 진짜 로마는 웬만하면 투어 하시는 게 좋아요. 첫 번째 방문이시면 투어를 하셔야 진짜 훨씬 더 재미가 배가 되고, 이게 혼자 보면은 그냥 와 이쁘다 하고 끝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성 베드로 성당의 그 쿠, 쿠폴라 위에 올라가는 건 추천 안 합니다. 어, 야경 투어는 오늘 사실 할 생각은 없었는데 바티칸 투어 하면서 그 가이드분이 너무 마음에 들고, 네, 남자입니다. 설명도 너무 깔끔하게 잘해주시고, 그리고 예, 제가 야경 투어를 혼자 했지만 그냥 단순히 다 예쁘다 예쁘다 하고 끝났어요. 그래서 뭔가 그 설명을 좀 듣고 싶고 그래가지고 일단 저는 숙소로 다시 한번 돌아갈게요. 어, 네, 지금 이제 야경 투어 하고 있고요. 솔직히 오늘 운동 못 가가지고 후회 엄청 했는데 <laughs> 갈까 말까 고민 엄청 했는데, 아, 로마는 진짜 가이드 투어 필수인 것 같아요. 진짜 아는 만큼 훨씬 더 많이 보이고 도시가 다르게 보여요, 진짜. 어, 네, 이제 저는 야경 투어를 마쳤고요. 투어란 투어는 다 해본 입장에서 개인적으로 로마 도착하자마자 그냥 저녁에 야경 투어 잡고 야경 투어를 한번 도세요. 이 로마 시내의 특성과 로마의 주요 건축물들에 대한 스토리를 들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판테온 같은 경우에는 투어 가이드 없이 야경 투어에서 했던 그 내용을 바탕으로 가도 충분히 재밌게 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그거 말고도 다른 건축물들도 콜로세움 같은 것도 네, 투어 가이드 없이 그냥 야경 투어에서 들었던 투어만으로도 재밌게 즐길 수가 있어요. 어, 제가 추천하는 거는 보르게세 미술관, 그 다음에 콜로세움, 포로로마노랑 팔라티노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판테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전 투어 가이드를 안 듣고 유튜브에 나와 있는 것만 들었는데 그걸로도 충분했고요. 그리고 바티칸, 보르게세랑 바티칸은 꼭 추천드려요. 바티칸 특시, 특히 이제 실제 그 투어 가이드를 너무 추천드리고, 보르게세 같은 경우에는 전 투어라이브에서 모바일로 들었는데 그걸로도 충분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로마 진짜 저 아예 몰랐거든요. 로마 제국이 뭔지 그냥 어? 이제는 그냥 가이드가 뭐 하면 아 이거, 가이드가 뭐 하면 아 이거, 얘, 얘 설명하기 전에 이미 아 이거 얘기하겠네 이렇게 돼요 진짜로. 그만큼 그 뒤로는 로마라는 이 도시 자체가 진짜 다르게 보여요. 똑같은 걸 보더라도 진짜 더 많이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강력 추천드립니다. 좀 비싸긴 한데 저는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저는 오늘 여기까지고요. 어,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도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